진실양의 프로포즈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신랑 신부 어디 앉아 계시죠? 신랑 신부, 아, 저기 앉아 계시고요. 그럼 신랑 신부 행인하실 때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 환호성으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동시 입장! 네, 빨리 와주시고요. 네, 자리 바뀌었어요. 네, 자리 바뀌었어요. 네, 좋아요. 네, 이렇게 신랑 신부 모셔봤는데 혹시 이거 프로포즈 이벤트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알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어제 이렇게 잘 못 숨겼어요. 아, 신랑은 진짜, 진짜 준비 많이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뭔가 준비 더 해드릴 거 없을까 고민하던 차 이거 신랑분도 모르셨을 거예요. 주례 선생님을 굉장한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우리 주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우리 진실양을 누구보다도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셨던 우리 진실양의 전 남자친구이신 팽창식 선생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팽창식 선생님 나와주세요.
야, 진실아, 결혼하니?
아, 그래요. 네, 결혼합니다. 네, 그래요. 네, 다시 해주시고, 뭐가 잘못됐어요?
어디 있어요?
이름 뭐, 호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금방 또, 네, 호자로, 네, 좀 이따 바꿔드릴게요. 네, 바로, 네, 아, 바꿔줬어요.
바뀌었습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혼인서약 있겠습니다.
혼인서약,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겠습니까? 네. 뭐 이 자식아?
하지마, 집니다. 네, 저요.
질 것 같아. 신부는 신랑을 사랑하겠습니까? 나밖에 없다며.
아, 네, 진상 그만 피시고요. 또 신랑분이 또 멋진 동영상 프로포즈 준비해봤다고 하는데 신랑 신부 저쪽으로 자리 한번 옮겨보고요. 네, 그러면 이 동영상 볼 수 있게 분위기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바꿔주세요.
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 오랜 시간 조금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 Someday, yeah. 그대 원하는 그 말을 다 알면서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젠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아, 다시 가운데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또, 신부님이 감동을 받으셨는지 눈에서 눈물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 조금 흘렸네요. 아, 그래요. 신부분의 눈물 연기 잘 봤습니다. 네, 이렇게 또, 동영상 프로포즈 봤는데, 프로포즈는 또 뭐니 뭐니 해도 육성을 하는 육성 프로포즈가 또 제격이겠죠? 혹시, 신랑분 준비해 온 거, 아, 있네요. 아, 신랑분 근데, 프로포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가 있어서, 프로포즈 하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첫 번째 방법으로는 대충 서가지고, 야, 진짜 힘냈으면 됐잖아. 결혼하자. 이렇게 대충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다른 한 방법으로 한쪽 무릎 꿇고 아주 멋있게 남자답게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신랑분이 로맨티스트인지 아니면 인간 쓰레기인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이 마주 봐주시고요. 네, 신랑분 준비해 오신 거 꺼내시고, 자, 준비 꺼내시고, 조금만, 조금만 더 뒤로. 네, 그러면 신랑분 프로포즈 할 수 있게 분위기 바꿔주세요.
사랑하는 진실이에게 한 달 전부터 프로포즈를 준비했어. 나름 깜짝 놀래켜주려고 준비했는데 자기가 눈치가 빨라서 어느 정도 짐작을 했을 것 같아. 오늘 이렇게 떨리는 마음으로 고백을 하려니 우리 처음 사귀게 된 날이 생각나네. 그날은 참 많은 일이 있었지. 자기를 집에 데려다주고 난 바보같이 지하철에 가방을 놓고 내렸고 기적처럼 잃어버렸던 가방을 찾기도 했지. 그날 닫히는 지하철 문 사이로 날 쫓아와 주던 자기 모습을 보는 순간 나 마치 마법에 걸린 사람처럼 우리가 운명이라고 생각했어. 아직도 그 모습을 생각하면 생생하고 가슴이 떨려. 그동안 우리가 만나며 내가 자기 마음을 아프게 한 적도 있고 직장 내 비밀 연애라는 어려움 속에서 하고 싶은 것들을 맘대로 하지 못한 서운함도 많았을 거라는 거 알아. 그래도 이렇게 나를 따라와주고 내 손을 꼭 잡고 놓지 않아주어서 너무나 고마워. 앞으로는 내가 자기 손을 꼭 잡고 절대 놓지 않을게. 평생 자기만 사랑하고 존중하겠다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할게.
다음 장.
인연은 저 높은 구름 위에서 머리카락을 떨어뜨려 그 머리카락에 맞을 확률이래. 우리의 이런 만남, 하나하나 쌓아온 귀한 추억들을 너와 소중히 여기며 살고 싶어. 매일 아침 핸드폰 알람 소리가 아니라 너의 목소리를 제일 먼저 듣고 싶어. 너무나도 부족한 나이지만 떨리는 마음으로 고백할게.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이다! 야!
진실아, 정말 사랑한다. 나와 결혼해 주겠니?
야! 네, 이렇게 껴주는 걸로 할게요. 자, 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지금, 네, 바지 빼서 껴주세요. 네, 손, 네. 네, 어우, 있던 거 회수하고요. 네, 어우, 아, 다이가 큽니다. 네, 그래요. 야, 전 재산을 지금 다 반지에 투자한 것 같아요. 그래. 이렇게 또, 네, 쌍가락지, 네, 껴드리고 있습니다. 야, 그래요. 네, 좋습니다. 네, 꽃다발도 한번 전해주시고요. 네, 꽃다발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이쪽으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요. 좀만 떨어질까요? 네, 그래요. 아, 이렇게까지가 우리 신랑분의 입장이었어요. 네, 우리 신부분의 입장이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 신부분은 이 프로포즈가 마음에 들었다 하시면 그냥 간단하게 머리 위로 하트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게 뭐한 짓거리냐. 너 다 들켰다. 아우지 찾기나 갖고 와라 하시면, 오늘 바지도 입었겠다. 간단하게 물구나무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부분의 선택은요? 야, 그래, 한번 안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기쁜 날, 우리 축가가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축가 선생님을 아주 굉장한 분으로 모셔봤어요. 우리 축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태리아 피렌체에서 성악 4년 정도 공부하시고, 일본 오키나와현에서 또 이제 성악을 공부하시고, 또 여기 영등포에 오셔가지고 지금 노래방 도우미로 활동하고 계신 낑깡이 형 한번 모셔볼게요. 낑깡이 형 나와주세요.
조금만 더 내 곁에 머물지 그랬어.
네, 결혼에 대한 시청자 의견입니다. 결혼 찬성 98%, 결혼 반대 0%, 나머지 2%는 일본 원숭이 빨리 꺼져주세요가 나왔네요. 네, 아, 그래요. 네, 다시 가운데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를 다 망쳐놓고 가셨어요, 우리 원숭이가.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 프로포즈의 하이라이트 순서가 남아있습니다. 어떤 순서가 남아있을까요?
뽀뽀는 약하죠? 아, 그래요. 야, 욕구가 장난이 아닌데? 야, 그래, 저분 욕구를 좀 충족시키기 위해서, 키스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사람들이 보고 있고, 또 무대 위라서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우리 셀프 키스의 달인, 우리 팽창식 선생님께서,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지금도 하고 있어요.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일단 뽀뽀입니다. 입이고요. 입이죠. 그냥 만났다 헤어지는 거. 너랑 나랑도 할 수 있고 우리 셋이서도 할 수 있고. 네. 서양식 인사니까.
인사니까, 인사니까.
네. 하지만 키스는 좀 다릅니다.
네.
입이고요. 입이에요.
네.
오다가 막 벌어져요, 막.
어이구.
그러다 도구가 나, 도구가.
아이고, 도구도구.
네. 그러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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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스테이크!
그래요. 아, 그래요. 혀와 혀의 교집합을 한번, 네, 따리를 한번 틀어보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지.
오늘 혹시 미성년자 있나요? 미성년자 없죠? 아, 그래요. 그럼 성인들이니까, 자, 눈 크게 뜨고 잘 즐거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랑 신부 키스타임! 네, 찍히고 있습니다. 지금 찍히고 있으니까 신랑분이 다가가야죠. 아, 신부분이, 야, 그래요. 야, 신부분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또 다가와서 이거 고개를 틀어주셔 해줬는데, 그 덕분에 우리 둘은 또 정면으로 봤죠? <laughs> 야, 어떻게 보셨어요?
야동.
아, 그래, 야동을 보는 듯 했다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례 선생님과 사진 촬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시고, 네, 사진 찍어볼게요. 저쪽 바라봐주시고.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하나 더 찍겠습니다. 주분이 쪽 해주시죠. 네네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 이쪽 바라봐 주시고, 팔짱 껴주시고, 이쪽 바라봐 주시고, 팔짱 껴주시고. 네, 이제 마지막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만이 남겨두고 있는데, 이 두 분 앞으로, 평생 행복해 잘 살라는 의미에서 힘찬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 네, 두 분 가시는 길 편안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결혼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